안녕하세요. 얼마 전 오픈 에이아이의 설립자인 샘 올트먼이 쫓겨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샘 올트먼이 애플에서 쫓겨났던 스티브 잡스처럼 성격이 더러워서였을까라는 생각에 이 책을 읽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책의 목차. 책은 총 이백구십육 페이지로 대중적인 사이즈이며 밀리의 서재에도 있어서 부담없이 읽어볼 수 있었습니다. 총 여섯 개의 장으로 샘 올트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오 장까지만 읽어봐도 충분하며 월드코인에 대한 샘 올트먼의 생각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 장 새로운 시대의 기본소득 실험을 읽어보시면 됩니다. 책의 내용. 책 제목처럼 이 책에서는 샘 올트먼이 어떤 인물인가에 대해 다룹니다. 샘 올트먼은 스탠퍼드 대학교를 나와서 재학 시절에 루프트라는 위치 기반 에스엔에스 기업을 만들고 매각하여 큰 돈을 벌게 됩니다. 루프트라는 기업을 만들 때 와이콤비네이터라는 벤처 투자회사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와이콤비네이터는 스타트업 회사의 씨이오들을 교육해주고 투자까지 해주는 말 그대로 엔젤 투자 기업입니다. 와이콤비네이터의 투자를 받는다는 것은 실리콘밸리에서의 성공을 보장하는 수표이며 대표적으로 에어비앤비엔비가 투자를 받아 유니콘 기업이 되었습니다. 와이콤비네이터의 창업자인 그레이엄은 샘 올트먼에게 투자를 하면서 그의 역량을 알아보고 이후 그에게 와이콤비네이터의 대표를 맡기게 됩니다. 샘 올트먼은 와이콤비네이터의 대표로서 수많은 스타트업의 대표들을 만나서 교육 및 투자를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실리콘밸리에서의 영향력이 커졌습니다. 이러한 인맥은 훗날 오픈 에이아이에서 쫓겨난 그를 다시 복귀하게 하게 만듭니다. 코인 투자적 관점. 샘 알트먼은 인공지능의 발전에 따라 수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자리의 상실은 자본주의의 근간인 소비를 흔들 수 있기 때문에 기본소득을 도입하려고 합니다. 기본소득을 위한 일련의 과정 중 하나가 월드코인 프로젝트입니다. 월드코인은 매주 랜덤한 수량의 월드코인을 오브를 통해서 홍채 인식한 사람들에게 지급됩니다. 홍채를 인식하는 이유는 에이아이의 발전에 따라 인간과 에이아이를 구분하기 어려워짐에 따라서 인간임을 증명하기 위함입니다. 저는 월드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이유 중 결정적인 이유는 월드코인을 만든 사람이 샘 올트먼이라는 점입니다. 코인판에서 비트코인을 제외한다면 탈중앙화 취지에 맞는 코인은 없습니다. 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도 비탈릭 부테린이 살아있으며 해킹으로 인해서 하드 포크 거치는 과정에서 탈중앙화적 요소가 많이 훼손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이더리움이 잘 나가고 있는 이유는 비탈릭 부테린이 욕심을 부리지 않고 이더리움의 생태계 발전을 위해서 이바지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코인 투자나 기업 투자에서 초창기에 분석할 정보가 없다면 대표를 보고 투자해야 합니다. 이 책을 통해서 샘 올트먼의 행보를 봤을 때 그는 돈보다는 사람을 중시하고 세상이 바뀌기를 누구보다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의 일환으로 오픈 에이아이를 만들고 핵융합발전소에 상당한 금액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마치면서 어떤 사람에 대해서 알고 싶을 때는 과거에 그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면 어느 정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샘 올트먼은 과거에도 스타트업들을 위해서 일했으며 오픈 에이아이에서 쫓겨난 현재도 직원들의 성화에 못 이겨 복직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샘 올트먼이 오픈 에이아이로 복귀하면 더 좋겠지만 안 되더라도 그의 인맥과 역량으로 월드코인을 성공으로 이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의미 있는 금액을 투자 중이며 앞으로도 투자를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제 투자 포트폴리오는 유튜브에 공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으므로 공부해 보시고 확신이 생긴다면 투자하시길 권합니다. 저는 책임 못 져요. 마지막으로 코인 관련 자금 출처 및 세금 조사는 김영삼 세무사입니다.